추워 추워. 아니, 왜 그렇게 춥냐고요? 그것은 바로 이것 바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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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도씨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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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도씨. 내 차 안에서 생수를 꺼냈더니 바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생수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떻냐고요? 혓바닥이 얼어붙을 맛입니다. 차의 실내 온도가 왜 그렇게 차가울까요? 그것은 바로바로 히터 고장! 히터를 아무리 세게 틀어도 찬바람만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아무리 세게 틀어도 히터에서는 찬바람만 나오고 있습니다. 엔진 냉각수 온도가 낮아서 그렇다고요? 아닙니다. 엔진을 켠지 약 10분이 경과했고요. 냉각수 온도는 정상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제 라지에타의 냉각수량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이 식은 후에 점검을 해주세요. 냉각수량이 캡 입구부에 완충되어 있습니다. 정상입니다. 그리고 라지에타 캡의 압력 밸브와 그리고 진공 밸브의 상태를 점검해 주세요. 이 상태는 양호합니다. 그리고 보조 탱크의 냉각수량은 full과 low의 중간 위치에 있으면 양호합니다.
꼭 냄비같이 생겼습니다. 내연기관의 흡기 manifold 부분의 흡기 air duct 부분을 탈거를 하니 냉각 수온 센서와 서모스탯이 훨씬 더 잘 보입니다. 자, 이제 서모스탯과 냉각 수온 센서가 보이나요? 여기 이 P자리가 바로 냉각 수온 센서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서모스탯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모스탯의 형상은 라지에타 캡의 압력 진공 밸브 형상과 유사합니다. 서모스탯이 고장이 나서 닫혀 있으면 엔진에서 데워진 냉각수가 전체적으로 회전이 되지 않아 엔진의 과열 현상이 나타납니다. 반대로 서모스탯이 고장이 나서 열려 있으면 냉각수가 데워지지 않아서 엔진의 효율이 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히터에서 찬바람이 나올 것입니다. 내연기관의 서모스탯과 수온 센서가 고장이 나면 계기판에 엔진 경고등과 함께 수온 게이지가 비정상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수온 센서가 고장이 나면 연료 소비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의 울컹거림이 발생할 것입니다. 지금 이 차의 상황으로서는 계기판에 정상적으로 나타나므로 수온 센서와 서모스탯은 정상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몇 년 후면 이러한 내연기관은 박물관에서나 볼 듯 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기록을 하는 이유가 바로 잊혀지지 않고 기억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는 라지에타의 냉각수량 그리고 보조통 reserve의 냉각수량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엔진의 냉각수온 센서 그리고 서모스탯을 점검했습니다. 그런데 관련된 이상한 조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에서 가열된 냉각수가 차 실내의 히터 core로 들어가는 부분을 점검을 해서 막힌 부분이 있다면 역으로 수압을 걸어서 뚫어내는 작업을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엔진 쪽에서 나오는 히터 inlet outlet 호스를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 부분이 inlet 호스, 위쪽 부분이 아울렛 호스 연결부입니다. 이것을 쭉 따라가면은 여기에 대시 판넬 쪽에 역시 heater core 쪽으로 연결되는 inlet과 아울렛 호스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대시 판넬 쪽에 heater core의 inlet outlet 호스를 탈거를 해서 역으로 수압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빠졌다.
대시 판넬 쪽의 히터 호스를 분리하기보다는 엔진 측의 히터 호스를 분리하는 게 쉬웠습니다. 히터 호스가 20년 동안 붙어있던 자리라 탈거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해서 빠루와 일자 드라이브를 이용하여 호스를 nipple 측에서 분리를 했습니다. 이제 이 아울렛 측에 수압을 걸어서 heater core의 이물질을 inlet 파이프 쪽으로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렛 파이프 쪽에 수압 호스를 연결하겠습니다. LPG 차량은 아울렛 호스 측에 기압으로 가는 호스 파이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묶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inlet 호스 쪽에 배수구를 연결해서 heater core에서 나오는 이물질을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돗물을 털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inlet에서 outlet 쪽으로 물을 집어넣어 이물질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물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돌덩이 같습니다. 상당한 크기의 이물질입니다. Inlet 호스에 물을 집어넣어 outlet 쪽으로 이물질을 빼낸 상황입니다. 이제 heater core에서 이물질을 빼내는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역시 이 작업은 이렇게 water pipeline을 만드는 것도 힘들지만은 제일 힘든 것은 히터 파이프 호스를 탈거하는 작업입니다. 웬만한 힘으로 해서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빠루와 일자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 것이 수월합니다. 그리고 히터 코어에서 빠져나온 이물질 중에는 이런 종류의 것들이 있습니다. 제법 크기가 큰 수준입니다. 10원 동전 대비한 사이즈입니다. 살펴보니 고무류 계통입니다. 실 종류로 보이고요. 이러한 것들이 coolant 시스템에 돌아다니다가 heater core를 막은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또록 하면서 냉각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라지에타의 냉각수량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법 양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걸리네요. 또록또록 소리가 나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느끼나요? 얼마 정도 따뜻해졌을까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제부터 이 차를 전기톱으로 분해하겠습니다.